저는 오늘 반부패 청렴사회 구현을 위한 국제 심포지움이라는 이 뜻깊은 자리에 기조연설을 맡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이 국회를 통과하고 공포 절차를 마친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의 청렴 정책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심포지움은 참으로 시의적절하다고 하겠습니다. 처음 부정청탁 등 금지법은 청렴한 문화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긴요한 것은 무엇일까 하는 질문에서 출발하였습니다. 제 생각에 그것은 신뢰였습니다. 우리 사회는 농경사회였고 그에 따라 농업 공동체를 중심으로 신뢰를 쌓아가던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산업사회로 들어오면서도 여전히 농업 공동체적인 문화가 유지되어 왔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 착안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급속도로 변화하는 사회에서 신뢰를 쌓아나가는 방식도 새롭게 변화해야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게 된 것입니다. 나아가 신뢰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니므로 변화가 필요하다면 한시라도 빨리 신뢰를 쌓기 위한 새 기반을 만들어야 하며, 아울러 신뢰라는 것은 한두 사람의 노력으로 쌓이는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이 그 필요성을 실감하고 함께 뛰어들어야 하는 것이므로 이 점을 공론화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부정청탁 등 금지법은 이런 목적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즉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하는 신뢰를 쌓아가는 토대로 삼기 위해서 탄생시킨 것입니다. 이 법에 대해서 이런저런 비판을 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이 법이 경제를 위축시킬 것이라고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부패는 성장의 윤활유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도 성장 사회로서 부패의 속도가 성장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는 사회가 아니라면 이 명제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그러한 고도 성장 사회라 할지라도 부패가 성장의 윤활유라는 것은 속도의 차이에서 오는 착시 현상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숨가쁘게 성장을 향하여 달려오다가 성장이 멈추고 나면 그동안 달려오느라고 볼 수 없었던 각종 부조리한 사회 현상들이 드러나는 경험을 우린 이미 충분히 해보았습니다. 질을 외면한 성장과 부풀려진 성장이 남긴 여러 문제들이 지금도 우리 사회의 지속적인 발전을 저해하고 있는 데서 보듯이 부패를 윤활유로 한 성장은 없습니다. 또한 공적인 신뢰가 사적인 신뢰보다 높이 평가되는 사회에서는 부패가 성장의 윤활유라는 명제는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사적인 신뢰를 내세운 문제 해결이 훨씬 유리한 사회에서만 부패를 성장의 윤활유라고 하는 명제가 힘을 얻을 것입니다. 더구나 그런 사회에서는 사적 신뢰로부터 이익을 얻는 특정 집단은 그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부패가 성장의 윤활유라는 논리를 더욱더 내세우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부패라는 윤활유에 의존하면 할수록 점점 더 공적인 신뢰는 약화되고 사적인 신뢰만이 득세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은 공적 신뢰 축적밖에는 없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공적인 신뢰가 공고해짐으로써 우리 사회에서 양적으로 선을 긋는 방식이 적용되는 많은 분야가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상황에 맞추어서 질적으로 선을 그어주는 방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전관예우 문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전관예우가 실제로 있다고 믿는 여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관예우 때문에 많은 불공정이 생긴다고 믿는 여론이 있습니다. 그 여론들은 퇴직 공무원의 재취업을 엄격하게 제한할 것을 계속 요구하여 왔습니다. 이에 따라 처음 도입될 때는 2년간 업무 관련 기업체에 재취업하는 것이 제한되었습니다. 근데 올해 3월 31일부터 시행되는 개정 공직자윤리법은 퇴직일로부터 3년간 퇴직 전 5년 동안 소속하였던 부서 또는 기관의 업무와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 기관에 원칙적으로 취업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더욱 엄격하여졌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양적인 규제가 더 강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퇴직 공무원이 관련 기관에 재취업한다 하더라도 그 재취업의 목적이 기존의 업무 전문성을 활용하고자 하는 것일 뿐 전에 근무하던 기관에서 알게 된 인맥을 활용해서 문제를 비정상적으로 해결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에 대한 신뢰가 있다면 이처럼 양적인 규제를 강화해갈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관련된 공무원과의 구체적인 접촉을 금지시킨다든지 관련된 구체적인 업무만을 맡지 못하게 하는 개별적인 규제로서도 충분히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개별적인 규제가 엄격하게 지켜질 것이다, 이런 믿음이 없으므로 2년, 3년 등 재취업 금지 기간을 계속 늘려가는데도 그 효과에 대한 확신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국민들대로 공무원들을 신뢰하지 못하고 공무원은 공무원대로 불만일 수밖에 없는, 누구도 만족하지 못하는 규제만 점점 강화되어 갈 뿐입니다. 우리 사회가 이처럼 양을 기준으로 규제를 한다든지 평가를 한다든지 이런 사회에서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규제와 평가가 가능한 사회로 질적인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각자 책임을 지고 자신의 분야에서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점에 대한 서로의 신뢰 또한 쌓여가야 합니다. 부정청탁 등 금지법의 통과와 시행은 이런 질적인 전환을 하기 위한 중대한 계기가 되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논의도 이 법이 이러한 신뢰를 쌓아가는 역할을 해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전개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부정청탁 등 금지법이 과잉입법이라든지 도덕이나 윤리의 문제를 법으로 규제하는 것이어서 적절하지 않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동질적인 사회가 아닌 다원사회에서는 공적인 신뢰를 각자의 도덕 감각이나 윤리 감각에만 맡겨둘 수는 없습니다. 다원적인 무지에 빠지지 않도록 구체적인 기준을 정해나가고 서로 익혀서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불가피합니다. 동질적인 사회이던 시절에 형성된 문화 중에서 다원사회를 유지하는 데 적절하지 않은 부분은 바뀌어야만 하고 이 법은 그런 변화를 겨냥하였습니다. 그에 따른 불편함과 낯설음을 떨쳐내고 이 법이 새로운 윤리와 도덕으로 자리 잡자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성공적으로 흐른다면 우리는 공적인 신뢰가 더욱 확고하게 자리 잡은 우리 사회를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실은 낯설음을 극복해낸 우리 모두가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